그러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건 이 아카데믹한 텍스트를 뭐 해야 할까? 결국에는 시험장에서 요구하는 건 이거를 이해하는 능력이죠. 그럼 독해는요, 심플해요. 비밀이 없어요. 그냥 뭐냐고요? 글을 딱 봤을 때요, 내가 이 글을 이해하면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기본반 수업을 들으실 때, 아니면은 그거보다 더 옛날에 생각해 볼까요? 어, 한 초등학교? 아니면 중학교? 아니면 고등학교 일 학년? 그럴 때 독해 문제를 풀면서 그냥 여러분 심플하게 내가 이해할 수 있으면 맞추고 내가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 맞-, 못하면 틀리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쵸? 예, 맞아요. 그게 본질이에요. 이해를 할 수 있냐를 물어보는 게 우리 시험에서 독해 문제를 내는 이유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반도 지나고 심화반도 지나고 이제 그 과정이 끝나면서 점점 문제풀이 과정으로 들어오면서부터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시간에 맞춰서 문제를 풀다 보니까 뭘 하게 되냐면 유형별로 전략을 세우게 돼요. 왜? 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는 시험장에서 시간이 모자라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막 대의는 첫 문장에서 소재를 잡으시고 중간에 역접이 있는지를 보시고 맨 마지막에 내용이 바뀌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런 걸 하고 빈칸은 빈칸의 위치를 먼저 보시고 앞뒤 맥락을 한번 보신 다음에 정답을 골라보세요. 이런 발치독을 학습하게 되는 거라고. 근데 어쩔 수가 없지. 왜냐면 우리 시험은 그런 식으로 해도 풀리니까. 근데 문제는, 문제는 그거에 치중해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인 글을 이해하는 능력을 놓치고 가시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고요? 여러분들이랑 저랑 배운 그 대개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 통하는 그 전략이 만에 하나 한 문제라도 안 통하는 문제가 나왔다 치자. 예를 들면 내가 첫 문장 읽고 중간에 역접이 있는지 보고 맨 마지막에 딱 보고 대의를 딱 고르면 되는데 그렇게 풀 수 없는 문제가 시험장에 나왔다 치자. 그럼 여러분들은 그 문제 틀리겠죠? 왜요? 그 전략 위주의 학습만 하고 오셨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가 필요하냐? 어떤 유형이 나와더라도 어떤 텍스트가 나오더라도 내가 글을 백 퍼센트 이해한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그래도 구십 퍼센트는 이해를 하고 항상 안정적으로 점수를 낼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한 겁니다. 그게 여러분 뭐예요? 논리성이에요, 논리성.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것은 바로 논리죠. 다시 말하면 정답의 근거를 찾아가는 행위. 이거를 할 수 있어야 이 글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요거 얘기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얘기하시냐면 선생님, 저요 감이 좀 있어요. 그런 얘기 하세요. 감. 그러니까 이 수업을 듣는 분들은 여러분 죄송하지만 요 수업은 어느 정도 구문이 되셔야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 아주 막 쉬운 그런 독해 특강이 아니거든요. 근데 감이 좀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감이 뭐예요? 독해의 감. 독해의 감.
독해의 감. 그런 분들 많잖아요. 여러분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기본도 끝나고 심화 과정도 끝나고 하다 보면은 선생님 제가 독해를 감으로 좀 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 제일 많이 듣거든요. 그럼 감이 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감. 감 맛있는데 그죠? 어제 밤에 먹었는데. 감이 뭐예요? 감에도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문제를 읽었어. 그리고 내가 해설지를 봤어. 근데 해설지만큼 내가 완벽하게 어, 해석을 한다던가 아니면 번역을 한다던가 그 정도로 내가 이 글을 본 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솔직히. 근데 내가 아 어느 정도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이 글이 대충 어떻게 흘러가고 이게 대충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이해는 했어. 요런 거 있죠? 요러신 분들. 요거는 여러분 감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러신 분들은 이게 감이 아니라 이거는 이해를 한 거예요. 근데 번역을 할 수는 없지. 여러분 번역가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제가 번역을 왜 때려쳤는데 여러분 저도 잘 못하겠더라고요. 어, 나도 어려워요, 번역은. 예, 번역은 한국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을 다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우리가 진짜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도 어려운 게 번역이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그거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감이 아닙니다. 이건 이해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풀고 계신 분들은 잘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경계하셔야 될 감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있죠. 솔직히 무슨 말인지 잘은 몰라. 대충 키워드는 내가 뽑았어. 아, 대충 뭐 이런 키워드를 얘기하는 것 같아. 아, 소재는 이 정도인 것 같은데 무슨 이야기 하는지는 솔직히 중간에 뭐라고 하는지 맥락을 내가 잘 파악하진 못했어. 근데 내가 대충 키워드를 뽑아서 단어를, 단어를 몇 개를 이렇게 좀 조합을 해봐. 그리고는 선지를 봤더니 아, 이거 선지 중에 내가 왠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둘 중에 하나를 딱 골라. 그러면 아씨, 맞는 거야. 근데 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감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뭐야. 씨, 나 감이 좀 있나 봐. 하, 역시 내가 어휘를 좀 공부했더니 이제 좀 감이 생기기 시작하네. 근데 어느 날 또 풀었더니 아, 뭐야. 아, 씨, 틀렸네. 아, 근데 뭐야. 아깝다. 아, 나 삼 번 하려다가 이 번 했는데. 아씨, 삼 번이 정답이었네. 역시 난 감이 있는 사람이었어. 이게 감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감이죠. 이거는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뭐 하신 거냐면요, 그냥 찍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선지가 열 개가 아니라 네 개다 보니까, 그리고 여러분 시험 문제는 항상 네 개 중에 하나는 진짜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닌 게 적혀 있거든요. 무, 누가 봐도 아닌 게 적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확률이 삼분의 일인 거야. 근데 어쩌다 보니까 여러분 정답이 왠지 이거인 것 같다라고 찍은 여러분들의 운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게 누적이 되면은 아, 내가 감이 있나 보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거지.
그럼 이거는 여러분 푼 게 아니죠. 다시 말하면 이거는 이해를 하나도 못한 거예요. 그러면 물론 이게 시험장에서 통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아시겠지만 이렇게 푸는 거는 컨디션 바를 엄청 타요. 여러분 그런 날 있지 않아요? 우리가 그냥 한국말도 봐도 그래요. 왠지 그날 글이 잘 읽히는 날이 있고요. 어느 날은 죽어라 글이 안 읽히는 날이 있어요. 그게 영어 텍스트이든 한국 텍스트이든 그냥 그런 날이 있어요. 내 컨디션을 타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학원에서 저랑 공부할 때 문제를 아무리 잘 풀고 정답률이 아씨 내가 찍었는데 거의 다 다 맞추고 있어. 그렇게 여러분 정답률이 높, 높은 게 의미가 없는 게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시험장에서 맞추고 오셔야 되잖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시험 날에 컨디션 안 좋은 사람이 훨씬 더 많지, 시험 당일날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막 그날 막, 어? 막 내가 오늘 다 부수고 온다 이런 <laughs> 컨디션을 가지신 분은 진짜 몇 명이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요거는 신뢰할 수 없는 문제풀이 능력인 거죠. 능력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요 사 회 과정 동안 여러분들이랑 할 거는 뭐 정답을 골라내는 능력 이런 거를 배운다기보다는 요거를 내가 능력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그 글을 논리와 근거를 통해서 이해하는 작업. 영미권의 텍스트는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글이라는 건 이런 식인 거예요. 라고 하는 어떤 패턴 같은 걸 배울 거예요. 그래서 저랑 여러분들이랑 뭐 할 거냐면 양이 아니라 질적인 학습을 할 것이고, 그 질적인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나중에 시험장에 갔을 때 나도 모르게 이해를 하고 있는 그런 방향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만든 강좌가 이 강좌입니다. 그래서 매번 어, 조금 다루고자 하는 어, 주제들이 조금 다 다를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요 강의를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이랑 뭐 구문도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어휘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문제 유형별로 풀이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전반적인 걸 다 다루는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만 말씀드렸듯이 문제만 너무 많이 푸는 어, 네 개 중에 하나 고르세요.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어내는 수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다. 글을 이해를 한번 해보자. 어, 글이 이런 식으로 쓰인다라는 걸 한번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가보자. 이게 이제 요 강의에서 제가 여러분들이랑 하게 될 이야기입니다.